영숙TV입니다. 오늘은 한시적으로 확대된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신청 대상과 지원 금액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에너지 바우처란 취약계층에게 정부에서 전기, 도시가스, 지역난방 등유, LPG 연탄 등을 구입할 수 있는 바우처 카드입니다. 신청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와 한시적으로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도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중 노인 기준은 1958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, 그리고 영유아 기준은 2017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, 장애인 기준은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된 장애인, 임산부 기준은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6개월 미만인 여성, 중증질환자, 희귀질환자, 중증난치질환자, 그리고 한부모 기준은 아이를 양육하는 부 또는 모, 소년 소녀 가정은 위탁 보호아동을 포함한 보건복지부에서 정한 아동 분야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 분들이 해당됩니다. 또한 지원 제외 대상자는 세대원 모두가 보장시설 수급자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하절기 31,300원 그리고 동절기는 11만 8,500원으로 총 지원 금액은 14만 9,000원입니다. 2인 가구는 하절기 46,400원, 동절기 15만 9,300원, 총 지원 금액은 20만 5,700원입니다. 그리고 3인 가구는 하절기 66,700원, 동절기 22만 5,800원으로 총 지원 금액 29만 2,500원입니다. 4인 가구는 하절기 95,200원, 동절기 28만 4,400원, 총 지원 금액 37만 9,600원입니다. 이 중 냉방비 요금 차감은 하절기 7월에서 9월 3개월간의 총 사용 금액입니다. 하지만 동절기 사용 금액 중 하절기 요금으로 에너지 바우처 지원액을 최대 43,300원을 하절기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